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9월 29일 목요일 성 미카엘, 성 가브리엘, 성 라파엘 대천사 축일입니다. 대천사 축일. 오늘 축일을 맞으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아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새벽에 미사 봉헌했습니다. 오늘 독서는 다니엘서 7장, 다니엘서 7장. 예. 잠깐만, 왜 또 이래. 예. 다니엘서 7장. 다니엘서는 응? 왜 이게 나왔지? 다시. 화면이 왜 갑자기 이렇게 바뀌어버렸어? 다니엘서 7장인데 지금 이 화면이 안 나가네. 어허, 이런 경우가 다 있네. 지금 제 모니터에는 예, 신기하네. 네, 그럼 요거를 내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 건데 죽어버렸나봐. 왜 그랬지 갑자기? 예, 두 번째 페이지예요. 두 번째 페이지. 자, 다니엘서 7장. 예. 지금 방송 중이니까 그대로 해야죠. 다니엘서 7장. 예, 다니엘서는 14장까지가 있는데 1절부터 6절까지는 교훈적 이야기 미드라시 문학이고, 7장부터 12장은 묵시문학이고, 13, 14는 부록입니다. 부록. 그러면 다니엘서가 어디쯤 있는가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자, 다니엘서는 마이너스 160년경에 있어요. 마이너스 160년경. 마이너스 160년경이니까 그리스 지배시대의 첫 번째 지배시대는 이집트 지배시대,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시대고, 두 번째 시대는 셀레우코스 왕조시대, 셀레우코스 왕조시대였다가 그 다음에 유다의 하스모네아 왕조였다가 다시 로마 시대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기 셀레우코스 왕조 시대에 안티오쿠스 4세, 별명이 에피파네스, 이 사람 때문에 유다인들이 많은 고통을 받았죠. 그죠? 그래서 이 셀레우코스 왕조의 박해 시대를 맞아서 유다인들이 하느님의 주님의 예언자를 청했지만 예언자는 요엘로 끝나버렸어요. 더 이상 주님께서 예언자들을 안 보내십니다. 그래서 그러면 하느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묵상하고 기도하다가 역사 안에서 하느님의 뜻을 찾자. 이래서 묵시문학 사관, 묵시문학 사조가 생긴 거죠. 그래서 대표적인 묵시문학이 다니엘서, 마카베오기 하권 이렇습니다. 묵시문학적인 어떤 흐름들이 계속 이어져 내려오면서 신약성경에도 쭉 들어가 있죠. 그죠? 다니엘서는 마이너스 160년경의 작품이다. 160년경. 그래서 상징적인 표현들이 굉장히 많다. 왜냐하면 그냥 얘기했다가는 박해가 너무 심하니까 박해를 피해서, 그래서 무슨 뭐 동물도 나오고 막 그렇습니다. 그리고 시대도 이렇게 제대로 얘기하지 않고 옛날 시대라고 얘기하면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다니엘서 7장은 13절인데 이제 9절부터 보면 연로하신 분이 나옵니다. 연로하신 분께서 자리에 앉으시고 천사들이 그분의 시중을 드는 천사들이 그분을 모시는 천사들이 있다. 그런데 사람의 아들 같은 이가, 사람의 아들 같은 이가 하늘에서 구름을 타고 내려와서 연로하신 분 앞에 갔습니다. 사람의 아들, 사람의 아들이라는 것은 묵시문학적 표현입니다. 오시기로 된 메시아입니다. 이분에게 통치권과 영광과 나라가 주어지고 모든 민족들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분을 섬기게 되었는데, 그분의 통치는 영원한 통치다. 그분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는다. 여기까지가 이제 독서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대천사 축일인데 천사가 나오죠. 천사가 환시를 다니엘에게 풀이해 줍니다. 예. 그곳에 있는 가운데 한 천사가 이 모든 일에 관해서 그가 그 뜻을 설명해 주었다. 그 천사가 이렇게 말하였다 하고, 그런데 이제 쭉 뒤에 보면 가브리엘이라고 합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다니엘에게 환시를 본 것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시편, 오늘 독서에 맞는 시편은 시편 138편. 제 마음 다하여 주님을 찬미합니다. 천사들 앞에서 당신께 찬미 노래 부릅니다. 당신을 찬미합니다. 제가 당신께 부르짖던 날 제게 응답하시고 저를 당당하게 만드시고 그래서 제 영혼에 힘을 주셨습니다. 네. 이 오늘 독서보다도 더 마음에 와닿는 것은 그 6절, 주님께서는 높으시지만 그러나 높은 자리에 있지 않고 비천한 이도 굽어보시는 분이십니다. 제가 어려움을 걷는다면 저를 구하실 것입니다. 당신의 사랑은 영원하시나이다. 그래서 이제 천사 때문에 요게 나온 거예요. 천사들 앞에서. 천사들. 자, 그래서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1장. 네, 천사 때문에 나왔는데 기왕 나온 김에 요한복음 볼까요? 요한복음. 한 처음에 말씀이 계셨는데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고 말씀이 곧 하느님이시다. 말씀이 하느님이시다. 하느님이시다. 예. 이 요한복음이 110년경, 90년에서 110년경에 쓰이는데, 예, 그때 2세기 초의 신학은 예수님이 하느님이시다예요. 말씀은 하느님이시다. 14절. 그런데 말씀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사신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분은 말씀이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다시 마지막으로 그분은 곧 하느님이시다. 그분은 하느님이시다. 이게 쉽지 않죠, 그죠? 로고스 찬미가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18절까지 아주 풍요로운 내용이죠. 한 학기, 이걸 가지고 한 학기 동안 강의할 수 있습니다. 예, 그 정도로 내용이 풍부합니다. 예. 세례자 요한이 예수님을 보시고 예수님을 보고 세상의 죄를 씻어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세상의 죄의식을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그래서 세례자 요한이, 그죠? 여기 세례자 요한이 자기 제자 두 사람을 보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고 무엇을 찾느냐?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와서 경험해 보라. 그런데 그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안드레아다. 안드레아. 그래서 1번 제자가 안드레아입니다. 1번 제자. 마테오, 마르코, 루카, 요한 중에서 우리 이제 다음 달에 공관복음을 하겠지만 마테오, 마르코, 루카는 예수님을 만난 적이 있다 없다? 있을 수도 있는데 뭐 루카복음은 거의 만난 적이 없죠, 그죠? 즉 제자다 아니다? 아니다. 그런데 요한 공동체는 사도 요한을 중심으로 뭉쳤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직제자죠. 그래서 오히려 더 요한복음의 역사성이 있다. 그래서 첫 번째 제자는 안드레아다. 두 번째 제자는 시몬 베드로이다. 예, 다 나오죠. 그래서 시몬 베드로. 안드레아가 자기 형한테 형, 주님을 만났어. 예, 메시아를 만났어. 한번 가볼까? 가보자. 그래서 만나러 갔더니 아, 너는 시몬이구나. 아, 우직하구나. 그러니 내가 별명을 붙여주겠다. 예, 베드로다. 돌이다. 돌. 베드로. 반석이다. 예, 게파라 불릴 것이다. 게파는 반석이라는 뜻이다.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가시는데 필립보를 만났습니다. 3번 제자가 필립보를 만나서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라. 그래서 제자가 되었어요. 그래서 필립보가 또 자기 친구 나타나엘을 보고 내가 주님을 만났어.
그러니까 나사렛에서 무슨 좋은 것이 나오겠는가? 와서 보시오. 그래서 오늘 복음, 그래서 예수님께서 네 번째 4번 선수가 나타납니다. 나타나엘이 오는 것을 보시고 진실하다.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내가 너 다 보고 있었어. 아이고 하느님, 아이고 주님, 내가 널 봤다고 놀라느냐? 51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는 더 큰 일을 볼 것이다. 이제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서 오르내린 것을 보게 될 것이다. 하느님의 천사들이 인간의 세계를 하느님께 전달했는데, 이제 이 천사들이 예수님에게 전합니다. 예수님에게. 하느님이신 예수님에게. 말씀이 사람이 되시죠. 근데 그 말씀은 하느님이십니다. 하느님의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서 오르내린다. 그래서 하느님과 인간과 중간 다리 역할하는 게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천사들이 인간의 세계를 예수님에게, 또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사이를 계속 이렇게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하느님의 메시지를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전하죠. 성모님께서는, 복되신 성모님께서는, 복되신 동정녀께서는 주님의 종이오니 그대로 제게 이루어지소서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 가브리엘 천사가 오늘 다니엘서에서는 다니엘의 신비를 풀이해 주죠. 그죠? 자, 오늘 대천사 축일, 천사 대축일이 아니라 대천사 축일을 맞아서 다니엘서와 요한복음 요 부분, 천사가 나눈 부분들을 묵상을 보셨습니다. 오늘 대천사 가브리엘, 그러니까 미카엘, 미카엘라, 가브리엘, 가브리엘라, 라파엘, 라파엘라 축일을 맞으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